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은 구백삼십육 면에 있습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거기까지 보았습니다. 오늘은 어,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오늘 어버이 주일 생화로 카네이션을 달아주고 또 칠십 세 어르신들에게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끼에 식사를 하시라고 오늘 봉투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어, 설문조사에 의하니까 제일 받고 싶은 게 뭐냐 그랬더니 일 번이 돈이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따뜻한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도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고 또 칠십 세 어르신들에게는 봉투를 담아서 드리기로 했습니다. 서울여대 사랑의 엽서의 공모작은 받은 분의 편지입니다. 어머니입니다. 나에게 티끌 하나 주지 않은 거린들에게는 내가 손을 내밀며 불쌍하다고 생각하며 돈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전부를 준 어머니에게는 감사하다고 마음에서 우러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친구가 혹 밥을 한 끼 사주면 그 다음에 나는 그 밥을 한 끼를 대접하는 것으로 보답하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나에게 모든 걸 다 쏟아주었거늘 답례하려고 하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말에 정말 내가 은혜 받았어요. 그렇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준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 오늘 이십이 절 다시 볼까요? 너를 낳은 아비에게 뭐 하라고요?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어떻게 하지 마라. 경히 여기지 말라. 경이라고 하는 것은 가볍게 여기지 마라. 때로 우리나라만 무시하지 마라. 못 배웠다고 무시하고 나이가 많다고 무시하고 돈 없다고 무시하고, 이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효냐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하는 것이 효냐? 우리는 오늘 이십오 절 같이 가도록 합니다. 이십오 절 같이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뭐하게 하라? 기쁘게 하라. 저는 정말 이 말씀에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이 얼마나 되나 하고 뒤돌아보면 기쁨을 드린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설교가 다 어렵죠. 남들은 설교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저는 주일날 세 번 설교하고 나면 오후에 그냥 맥진 김이 빠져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가장 일 년 중에 설교가 가장 어렵다고 하는 것은 언제냐면 바로 오늘입니다. 네가 부모에게 효도했냐? 그렇지 못하고 부모를 기쁘게 하라. 또 어머니를 경히 여기지 마라. 소망교회 원로 목사이신 곽선희 목사님은 현풍각시가 양반이랍니다. 이 집안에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답니다. 아들 셋이 다 결혼을 했습니다. 이제 며느리가 세 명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본인이 이 세 며느리들이 아이를 낳았으니 한 집안에 다 살으니까 경사지요. 그죠? 이제 세 며느리가 다 아이를 낳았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근데 하루는 큰아들을 붙들고, 얘야, 내가 입맛이 떨어졌다. 그런데 내가 입맛을 좀 떨어져서 밥을 먹으니, 못 먹으니까 기운이 쇠하구나. 네 아들 젖주는 걸 내가 좀 먹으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큰아들이 부럭 화를 내면서, 아니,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자식 젖을 뺏어 먹고 며느리 젖을 먹겠다고 하냐고, 아버지 미친 거 아니에요? 대놓고 그렇게 야단치더랍니다. 그래서 막내 아들을 들어왔길래 똑같이 내가 이랬더니 막내 아들로 분을 내면서 이제 내가 떠나든지 결별하든지 해야지 이런 집에서 못 살겠다고. 그래서 둘째 아들이 들어오길래 둘째 아들한테 똑같이 내가 입맛을 잃어서 밥을 못 먹어 기운이 없구나.
네 자식 젖 먹는 걸 내가 먹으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아버님, 자식은 또 나면 자식인데 아버님은 한 분밖에 없는 아버님이신데 기운이 쇠하다 가면 내 자식 먹는 것이라도 드셔야지요. 그러려고 하면 내 자식을 고려장합시다. 뭐 해버리시라고요? 산에 가서 뭐 하자고? 묻는 게 고려장이잖아요. 지게를 지고 아이를 지게다 지우고 갑니다. 같이 가자. 그러더니 얼마큼 산으로 가더니 이 나무 밑에 묻자. 그 지게를 받치고, 애야, 이 나무 밑을 파거라. 근데 나무를 조금 파니까 항아리가 나오는데 그 항아리 속에는 금괴가 들어있는 거예요. 이 금괴를 누구에게 줄까 하다가, 그래, 내가 이 말을 하면 순종하는 자식에게 줘야지. 형도 아니고 동생도 아니고 네가 오늘 순종했기에 이것은 너의 복이다. 내가 아무려면 며느리 젖을 빨아먹게 생겼느냐? 순종하는 너에게 주는 복이다. 그래서 그 금괴를 둘째 아들에게만 주었다는 겁니다. 이게 현푼곽씨에서 내려오는 말이라네요. 여러분, 효행은 복입니다. 야고보 에베소에 분명히 말씀하기를 약속 있는 뭐라고요? 첫 계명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뭐하게 하라? 기쁘게 하라. 이 얘기는 카네이션 유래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하면 천구백팔 년 미국 자비스 부인이 이십육 년 동안 아이들을 가리켜요. 근데 아이들을 가리키다가 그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요. 그러니 이십육 년 동안 신앙을 교육받은 제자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뭐가 돌아오냐면 길이 돌아와요. 그래서 온 제자들이 모여서 선생님 추모를 기념하기 위하여 모이자 그럽니다. 이제 모이는데 딸 안나가 있습니다. 딸에게 초청을 해서 어머니 기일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성대하게 이제 그 어머니의 뜻을 기념하기 위하여 모일 텐데 오세요 그랬습니다. 근데 딸 안나가 그냥 온 게 아니라 어머니의 추모일을 기념해서 마을 사람들과 제자들이 다 모인다고 하니까 하얀 카네이션을 갖고 와서 모인 분들에게 꽂아준 거예요.
그러니 이제 이것을 어 너무너무 좋게 여겼던 와나메이커, 백화점의 왕 와나메이커라고 하는 이분이 그걸 성대하게 그날을 오월 둘째 주일날로 어 이제 성대하게 지킨 거예요. 이것을 천구백십사 년 국회에 걸쳐서 윌슨 대통령이 이제 어버이날로 지정을 해줬는데, 이렇게 하자. 그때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빨간 카네이션, 이미 돌아가신 분에게는 하얀 카네이션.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오늘 어버이 주일이라 뭐 달았어요? 빨, 빨간 카네이션을 달았어요. 이게 기독교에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일간에는 기독교는 부모를 모른다. 아니에요. 십계명에 있잖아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십계명은 사람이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써주신 거잖아요. 그러면 우린 예수님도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고통 중에도 요한아, 나의 어머니를 부탁한다. 그 죽음 직전에 어머니를 끝까지 누구에게? 요한에게 부탁하는, 정말 이 장면을 볼 때 정말 예수님은 끝까지 효행했구나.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 부모를 기쁘게 하고 업신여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청종하라. 이 청종이라고 하는 얘기는 듣고 따르라 이거예요. 말씀을 좀 청종하라. 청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는 것도 좋지만 청종하라. 말을 잘 듣는 것. 그래서 옛날부터 내려온 말이 있죠. 부모 말을 들으면 작아다가도 뭐가 생긴다고? 떡이 생긴다고. 부모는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자 이제 우리가 보면 효가 뭐냐? 자, 가나안 농군학교 김범일 장로님이 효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마음의 효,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라. 두 번째, 정성의 효, 대답과 인사, 모든 것들을 겸손하게 하고 공손하게 하라. 뭐가 부르면 택택거리지 말라고. 그 다음에 물질의 효, 뭘 드려라? 용돈 드려라.
그리고 삶의 효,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도 이런 비유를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큰아들을 불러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보면 가서 오늘 포도원 가서 일하라 그랬더니 큰아들이 뭐라고 그래요? 예, 그랬습니다. 근데 안 갔어요. 작은 아들 불렀어요. 포도원 가서 일해라. 싫어요. 그러더니 뉘우치고 포도원 가보니까 누가 일해요? 작은 아들이 가서 일을 해요. 큰아들은 말만 하고 뭐 하지 않아요. 일을 안 해요. 자, 누가 효자예요? 둘 다 불효는 불효예요. 하겠다고 해놓고 안 간 것도 불효지만 이왕의 작은 아들은 가서 일할 거면 예 하고 가서 일을 해야지. 근데 이게 안 되니까. 그래도 예수님은 아버지 말에 순종하고 가서 일한 작은 아들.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세리와 창녀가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입으로만 예수 예수 부르고 아니요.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청종할 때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 말씀 귀담아 드려야 돼요. 그래서 귀담아 들을 때 역사가 일어나지, 그렇지 않으면 구약시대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자기 아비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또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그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랬어요. 이거 보세요. 우리는 부모를 업신여기면 죽여라 그랬어요. 그럼 오늘날 죽을 사람 많아요. 그런데도 오늘 부모의 말을 청종하라. 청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행복한 데이트라고 하는 글을 보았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행복한 데이트인가 그랬는데, 결혼 이십 주년이 되는 날 아내는 이런 메모를 써놓습니다. 오늘 멋진 여자와 데이트할 기회를 줄 테니 어떤 상황이 있어도 토달지 마세요. 그리고 극장 예매표는 여기 있습니다. 맛있는 것도 사드리세요. 그런데 그 대상은 누구인 줄 모릅니다.
이게 이제 남자는, 남편은 아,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어떤 여인과 데이트하라고 하니까 옷을 입고 정한 시간 되었을 때 넥타이를 고쳐매고 아, 누가 올라나? 근데 혹, 속, 속으로 생각하기를 자기하고 데이트를 안 해주니까 아마 부인이 나올 것이다. 아니면 딸이 나오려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머니가 오신 거예요. 어머니가 아버님 돌아가시고 홀로 사시는 어머님이 그 장소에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하고 이제 극장을 갑니다. 손잡고 영화 봐라. 이렇게 손을 꼭 잡고 영화 구경을 하고 나와서 맛있는 뭘 사드리고 저녁을 사드리고 그리고 손잡고 이제 가다가 이제 집에 바래다 드리면서 어머니 들어가세요 그랬더니 얘야, 오늘이 내 결혼식 날 빼고는 제일로 행복한 시간이었다. 그러면서 꼭 가서 전해라. 네 아내에게 정말 고마웠다고. 참으로 지혜로운 며느리 때문에 내 오늘이 너무도 감격의 날이었다고. 그리고 돌아오는 남편의 발걸음이 너무도 가벼운데 며느리가 이제 아내가 이러는 거예요. 오늘 데이트 어땠어요? 그러니까 너무 뭐했어요? 감격이었고 너무 좋았어요. 어머니가 이런 시간을 아내가 만들어줬잖아요. 그래서 여보 너무 좋았어요. 그랬더니 사랑은 주는 겁니다. 어머니에게 받은 것이 있다면 돌려드려야지요. 그렇습니다. 오늘 어머니의 말을, 아버지의 말을 청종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이제 가도록 합니다. 자, 이제 가도록 합니다. 이십사 절을 가도록 합니다. 의인의 아비는 뭐 할 것이요? 크게 즐거울 것입니다. 그죠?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뭐 할 것이다? 즐거울 것이다. 내가 의인처럼 살을 때 우리 부모는 즐거워할 줄 믿습니다. 사고나 쳐서 그만 감옥이나 들랑달랑하면 그 부모는 말이 안 되잖아요.
자녀 때문에 목회를 못하겠다고 한 목사님은 얼마나 눈물을 흘리는지. 그래서 왜 이렇게 우냐고 늘 명랑한 목사님 왜 그래 그랬더니, 아니야, 남들은 몰라 내 마음을. 내 아들이 형무소를 지금 전과 오범이야. 누구 아들이? 목사 아들이. 이제는 숨길래 숨길 것도 없고 나타날래 나타날 것도 없고, 강대상에서 설교하면 성도들이 저 뻔뻔한 놈, 뻔뻔한 놈, 설교는 잘한다. 그러나 네 아들은 뭐냐? 이런 소리가 자꾸 들리는 것 같아서 강대상에 서기가 부끄럽고 두렵다. 그래서 나는 이제 목회를 그만두려고 한다. 이 말을 듣는 나도 눈시울이 뜨거워졌었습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가 부모에게 뭐하냐? 의롭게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의롭게 삶으로 우리 부모를 즐겁게 하는 거예요. 이게 복이에요. 아버지 허물을 덮어준, 자, 셈과 야벳은 복을 받지만 아버지 허물을 들춰낸 함은 저주를 받잖아요. 그러면 성경에서 효를 하면 어떤 복을 받나요? 하고 얘기하지만 이것이 에베소 육 장 삼 절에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첫 번째 약속이 뭐냐? 잘 되는 거예요. 형통한 거예요. 부모님을 잘 모시면 형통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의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받는 거예요. 근데 장수는 건강한 게 장수잖아요. 근데 부모의 말을 잘 들으면, 자, 부모가 행복하니까 누구도 행복해요. 나도 행복해요. 내가 행복하면 또 자녀도 행복해요. 말 한마디 때문에 행복이 깨지거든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우리의 말이 행복할 때 행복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나 의롭게 삶으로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약속 있는 첫 계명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중국 고사의 호는 효는 뭐냐 그랬더니 공경하는 것이요.
두 번째는 욕을 돌리지 않는 것이요. 세 번째는 봉양하는 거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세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라. 즐겁게. 내 낳은 부모 돈인가요? 아니에요. 의로운 따뜻한 말 한마디가 기분을 좋게 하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자식을 키웠지만 자식이 주일날 설교를 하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예요. 일 학년 때 돈이 어디 있어요, 지가. 그러니까 큰 돈은 없고 작은 돈 가지고 이제 대학당 약국 가가지고 박카스 하나만 주세요. 그러니 이게 주일날마다 뭐 사러 오는 거예요. 꼬마아이가 박카스 하나를 사러 오는 거예요. 그러니 약사 선생님이 야, 이거 왜 사러 오냐 그랬더니 우리 아버지가 오늘 하루 종일 수고했는데 내가 많은 돈은 없어서 많이 못 사가는데 이걸 하나 사갖고 가서 아버님 드리려고요. 아버님이 누군데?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목사예요. 그랬더니 그러다가 이제 그 아들하고 손잡고 약국을 갔더니 아, 아들이 귀한 아들이에요. 그랬더니 왜요? 그랬더니 아니 그 박카스 한 병을 사, 사러 오는데 누구 주려고 하냐니까 우리 아버지 오늘 점드락 일했으니까 피곤할 텐데 이걸 먹고 피곤이 사라지기를 원해요. 사실은 따가지고 좀 한 모금 마시려고 하면 스탑 합니다. 왜? 그러면 다 먹으면 어떻게 해? 나도 먹여야지. 그리고 자기가 뺏어서 자기가 삼분의 일은 마셔요. 그런데도 그 하나의 이벤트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서 등을 뚝뚝 두드리면서 힘내, 내가 기도해 줄게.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그때가 힘이 있던 것 같아요. 그게 행복이었고 그게 즐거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지금은 돈 벌어도 어디 박카스 한 병이겠어요? 사주려면 뭘 못 사요. 근데 그런 사랑이 다 식어진 거예요. 없어진 거예요. 아, 사랑은 별거 아니로구나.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우리는 박카스 한 박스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하나 박카스 한 병이라도 드릴 때 그것이 행복이로구나. 오늘 부모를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두 번째는 부모의 말씀을 청종하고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마라. 가볍게 여기지 마라.
늙었다고 깜보지도 마라. 늘 기쁨을 드리고 청종하는, 잘 듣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의롭고 지혜롭게 살 때 부모님은 즐겁고 행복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의롭고 지혜롭게 삶으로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